이십구 번. 좌표 평면 위의 세 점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삼각형 에이비씨 무게중심 좌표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고 세 점 에이비씨를 지나는 원의 중심은 원점이다. 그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원이 있어. 이 원 위에 지금 세 점 에이비씨가 다 있는 거지, 그치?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은 원점이야. 이런 원 위에 에이비씨를 그려 넣을 건데 일단 A의 좌표는 알아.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인 거 아니까 여기 어디엔가 A가 있을 거라는 거지, 그치? 자, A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여기 어디엔가 있어. 그리고 무게중심의 좌표도 아니까 마이너스 일, 일. 그러면 뭐 여기 이쯤 여기 자, 무게중심 G의 좌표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비씨는 어디 있을 거냐 하면 지금 A랑 G 무게중심을 이렇게 이어주면 무게중심 나오면 일단 이 대 일 딱 떠오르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요 B랑 요 B가 일단 이 대 일 딱 되게 그리 이렇게 일단 그렸다라고 하면 비씨는 지금 비씨가 이렇게 있을 거잖아. 어떤 선분 여기 비씨가 이렇게 쭉 있을 거잖아. 그럼 이 에이지 이렇게 그은 이 직선이 비씨를 이 등분 해야 되지. 얘가 중선이잖아. 무게중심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했을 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은 얘가 중점이 되고 그럼 여기가 B, 여기가 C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는 거야. 삼각형 에이비씨가 요렇게 되겠지, 그치? 자, 원점이 너무 여기 위에 있으니까 뭐 이런데 그냥 원점을 해보자. 자, 얘가 원의 중심이었어. 자, 요런 형태로 그려진다는 거야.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삼각형 넓이 구하기 위해서 일단 알 수 있는 것부터 먼저 한번 찾아보자. 여기 어, 비씨의 중점 M이라고 했을 때 이 점의 좌표는 찾을 수 있지. 왜냐하면 A랑 G의 좌표를 알잖아. 지금 요렇게 따로 그려보면 여기 A고 여기에 G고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 M을 알고 싶어. M의 좌표를 알고 싶은데 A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G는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거 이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 B가 이 대 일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내분점이나 외분점 구하는 공식으로 M 찾으면 되지, 그치? 응, 그렇게 찾아주면 돼. 자, 그렇긴 한데 그냥 이렇게 찾아도 괜찮아. 자, 요렇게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요렇게 그리면 두 삼각형의 닮은 비가 이 대 일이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길이가 지금 여기 A의 X좌표랑 G의 X좌표 빼주면 여기가 사지. 그러면은 얘 요 길이는 이가 될 거잖아. 마찬가지로 여기 요 부분은 Y좌표끼리 빼면 여기가 이니까 요 길이가 일이 되지, 그치? 그러면 이거 이용해주면 M의 좌표 구할 수 있잖아. G의 좌표에다가 각각 이랑 일 더하면 되니까 일, 이가 되겠지, 그치? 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외분점, 내분점 이용하든지 상관없어. 그래서 M의 좌표는 구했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비씨의 길이를 구하려고 해. 비씨를 밑변으로 하는, 밑변으로 하고 A에서 내린 수선을 높이로 하는, 어, 그렇게 해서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지금 비씨, 원래는 길이를 구하고 싶으면 B와 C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왜냐하면 이게 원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원의 중심, 원의 반지름 이런 것들을 이용 잘 하면 비씨의 길이를 그냥 바로 구해낼 수 있어. 자, 원의 중심 O가 있고 이 원의 반지름을 알고 싶으면 오에이의 길이가 원의 반지름이지, 그치? 자, 원의 반지름은 오에이의 길이, 그러면 두 점 루트 이십오 더하기 일이니까 루트 이십육이 이 원의 반지름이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오씨 요렇게 이어주고 그 다음에 O와 M을 딱 이어봐봐. 그러면 지금 비씨가 이 등분 돼 있으니까 여기가 요렇게 수직이 되지. 원의 중심에서 내, 이렇게 내리면, 현에 내리면 수직 이 등분 하잖아. 현을 수직 이 등분 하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수직이 되고 여기에 직각삼각형이 나오는데 오씨의 길이를 알아. 원의 반지름 루트 이십육 구했지. 그치? 그리고 오엠의 길이도 구할 수 있지. 자, 오엠의 길이는 두 점 사이의 거리 영 콤마 영과 일 콤마 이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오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씨엠의 길이 구할 수 있잖아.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그치? 그럼 씨엠의 길이는 루트 이십육 빼기 오, 루트 이십일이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그 밑변 비씨의 길이. 자, 비씨의 길이는 루트 이십일의 두 배 루트, 어, 이 루트 이십일. 그러면 얘를 이제 삼각형의 밑변으로 보는 거야. 자, 얘를 밑변으로 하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제 높이만 구하면 돼. 그러면 여기서 높이라는 거는 점 A에서 밑변 비씨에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되잖아. 이 수선의 길이, 요 점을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자, 여기 에이에이치 있지, 그치? 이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높이가 되는 거지. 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A의 좌표를 알아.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알잖아. 얘와 직선 비씨 사이의 거리지. 자, 직선 비씨 사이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해주면 이게 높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직선 비씨 방정식만 구하면 되겠다, 그치? 직선 비씨 위에 점 하나 있잖아. 일 콤마 이 있잖아, 그치? 그러면 기울기 찾으면 되지. 기울기는 어떻게 찾을 거냐면 이 비씨가 오엠이랑 수직이잖아. 직선 오엠이랑 수직인데 직선 오엠의 기울기. 자, O가 영 콤마 영이고 M이 일 콤마 이니까 기울기는 일분의 이에서 기울기가 이가 되지.
그러면 직선 비씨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지. 수직이니까 곱해서 이, 곱해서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기울기도 찾았어. 그러면은 직선 비씨의 방정식 찾을 수 있겠다. 그치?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점 일 콤마 이 지나니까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 그럼 플러스 이분의 오가 되겠지. 이 직선이랑 이, 어, A랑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직선의 양변에 이제 마이너스 이 곱해서 정리 좀 하자. 그럼 우변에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 x, 그 다음 좌변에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와이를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이와이, 그 다음 마이너스 오는 영이지. 마이너스 이와이 아니고 이항했으니까 플러스 이와이지. 그냥 차근차근 하면 돼. 자, 그리고 이거랑 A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사이에 거리 구할 거니까 루트 일 제곱 플러스 이 제곱분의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절대값. 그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그래서 얘는 루트 오분의 십이지. 오분의 십이 루트 오. 얘가 높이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높이도 구했고 밑변의 길이 이 루트 이십일, 비씨의 길이도 구해뒀지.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비씨 이 루트 이십일 곱하기 높이 오분의 십이 루트 오 계산해주면, 자, 약분하고 그러면 오분의 십이 루트 백오가 되겠네. 여기에서 P 플러스 Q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오랑 십이 더해서 십칠.